먼저 첫 번째, 위에 top 가이드를 자른다. 오케이? Top 가이드 자를 때 square line을 만든다. 오케이? 일 번. 그 다음에 그 가이드를 가지고 자른다. 이 번. 오케이? 어, 그러면 박스 모양이 된다. 삼 번. 뒤 back으로 와서 뒤에 걸 가지고 와서 커팅한다. 지금 여기 너무 길잖아. 그지? 이거 가이드를 가지고 와서 커팅한다. 삼 번. 오케이? 사 번. 뒤 back 가이드를 가지고 와서 커팅한다. 오케이? 그 다음에 지금처럼 봐봐. 이렇게 무거운 라인 있잖아. 에? 이 무거운 라인을 gradation 테크닉으로 연결한다. 오케이, 순서야. 다시 한번. 일 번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이때 각도는 square line을 만든다. 그 다음에 두 번째. 오케이? 그 다음에 back. 오케이? 그 다음에 back side. 이렇게 진행을 한 다음에 한 다음에 올려치기 진행한다. 안녕하십니까? 올려치기를 진행한다. 오케이? 그래서 박스 모양의 square line을 만든다. 오케이. 오케이. Square line을 만든다. 오케이, fantastic. 아이비 컷. 배터리가 없네, 없어. 배터리가 없어. 배터리가 다 됐어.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 오케이.